국내 입국한 엘리트 계층 탈북자는 열 명 내외, 외교관과 해외 주재원, 유학생 등 상당수가 해외파라는 게 정부 설명입니다. 해외에서 인터넷 등을 통해 북한의 실상을 접한 영향으로 보입니다.
하늘과 같이 믿었던 저 신과 같은 김씨 일가가 우리를 이렇게 속여먹였어 하는 그 배신감, 이런, 이런 것 때문에 막 이렇게 분노가 끌어올르는 거죠.
대북 제재와 코로나십구로 인한 경제난에 당국의 통제도 강화되면서 북한 엘리트 계층이 동요하고 있다는 겁니다. 특히 통상무역과 관련된 외교관들의 추가 탈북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.
상납 과제를 받는데 그 과제를 수행 못하고 몇 년 동안, 지금 코로나 시기였었으니까 몇 년 동안 아마 수행 못한 사람들이 많을 겁니다.
실제 국제금융거래가 막히고 해킹 관련 제재도 강화되면서 외화벌이가 점점 더 어려워지자 북한은 해외 공관을 속속 줄이는 상황. 지난해 말 쉰세 개에서 마흔여섯 개로 줄인 데 이어 최근 홍콩과 리비아에서 추가로 문을 닫아 지난달 기준 마흔네 개만 남았습니다.
송금이 안 되다 나니까 뭐 자기 계좌에서 돈을 찾을 수 없는 거예요. 그래서 대사관의 뭐 일부 사람들이 계속 중국에 왔다 갔다 하면서 비행기 타고 외교 행랑으로 돈을 가져오고,
아울러 류 전 대사대리는 이천십칠 년 자금난으로 쿠웨이트 대사관 규모를 줄여 이사하다 김정일 초상이 담긴 선전화를 잃어버리자 자녀의 미래까지 염려돼 탈북을 결심했다고 밝혔습니다.
종이장 한 장 때문에 내 운명을 이렇게 난도질하는 저 북한 사회에 대해서 정말 아, 분노하고 화나는 것밖에 없어요.
최고 지도자 일가의 금고지기 출신 장인을 둔 대사급 외교관조차도 피할 수 없는 외화벌이 압박과 사상 통제가 북한 엘리트층의 탈북을 점점 가속화한다는 분석입니다.